사실 이거 자소서에 은근히 많이 물어봐요.
이거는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봐요.
벗어날래 벗어날 수 없네요, 계속.
채용에서부터 쭉 쫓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양한 강의를 통해서 역량 기반 자소서, 역량을 어떻게 표현해라, 목표 달성 능력, 논리적 사고력은 이렇게 쓰는 거다, 정말 수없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고민을 하시고 걱정을 하시고 의문을 갖더라고요. 과연 그 역량이란 게 뭐냐, 어디서 누가 어떻게 정해줘서 우리한테 그 역량을 요구하는 것이냐 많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모셔와 봤습니다. 역량평가 연구를 하시는 분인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에이치알진단평가센터 김주아 팀장입니다. 한 십 년간 역량에 대한 연구를 좀 한 것 같아요. 알면 할수록 어렵고 <laughs> 알면 할수록 아, 심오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취준생분들한테 역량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고자 제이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역량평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회사에서 정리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 회사 A라는 직무는 이런 이런 역량이 필요하다, B라는 직무는 이런 이런 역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컨설팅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회사를 딱 도착하면 어떻게 그걸 정리를 하시고 어떻게 컨설팅을 해주세요?
일단 회사 딱 도착하면 저희가 만나는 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일단 인사팀을 <laughs> 찾아가죠.
어, 네네.
그래서 인사팀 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이 직무에서 S급과 C급의 차이를 좀 알려달라는 뭐.
S급이 일 제일 잘하는 사람 말하는 거죠?
네, S급.
<laughs> S급 일 제일 잘하시는 분, C급은 어 그냥 예, 그냥 회사에서 인사고과 조금 안 좋으신 분.
<laughs> 인사고과 안 좋으신 분들. 네, 일단 인사고과가 굉장히 좋으신 S플레이어들을 먼저 선정을 하고 S급과 C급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한 갭 차이를 좀 알아보는 부분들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음, 그 기분 나쁘시겠어요? C급으로 인터뷰하시는 분은.
본인이 C급인지 모르고 들어오세요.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너를 인터뷰해, 뭐 인사와 관련된 거야 라고는 알고 들어오시죠. 근데 본인이 어떤 등급이고 어떤 질문을 받을지가 전부 다 블라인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묻는 질문에 대해서 정말 그냥 상세하게 답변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 가정 자체가 그러면 S급 플레이어랑 C급 플레이어가 어떠한 행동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 가정을 하신 건데 실제 차이가 많이 벌어져요?
그쵸.
오, 그래요?
<laughs>
예시로 좀 들어주면 어떤 게 좀 차이가 있나요?
저희가 항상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회사 생활 잘하려면 대인관계 좋아야 해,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어, 대인관계 최고죠. 네.
예, 근데 회사 안에서의 갈등은 계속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laughs> 이
음. <laughs> 아, 갑자기 공감을 해가지고 또라이 보존의 법칙 있잖아요.
어, 어디에나 또래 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직무가 힘든 게 아니라 일 때문에.
사람. 네네.
예, 그래서 대인관계가 중요한데 대인관계를 좀 예를 들자면 C급 플레이어 딱 들어오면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또는 밑에 후임과 사이가 안 좋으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뭐 이런 질문.
아, 인터뷰가 거의 면접 같은 거네요?
네, 일 대일 인터뷰를 하는 거죠.
음, 네네.
근데 이 인터뷰가 비이아이 인터뷰라고 해서 경험 기반, 행동 기반해서 답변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물어봐요. C급 플레이어들의 공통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이가 안 좋으면 회식을 하신다고 한다거나 사이를 풀기 위해 술을 한잔 하신다 라고 정말 많이 답변하세요.
어, 네. 오.
술 마시고 나서 괜찮아지셨나요? 그러면 어, 괜찮아진 것 같다 라고. 이건 본인 생각인 거죠.
음, 음, 음.
본인 생각에는 어, 술 먹고 잘 풀었어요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같은 상황에 같은 인터뷰를 이제 S급 플레이어한테 인터뷰를 하면 S급 플레이어들은 답변이 좀 다릅니다.
어떻게 나오나요?
일단 술 얘기는 안 하세요. 면담을 좀 신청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음.
물어본대요. 요새 우리가 일을 하는데 너와 내가 맡고 있는 역할이 좀 다르다. 근데 너한테 기대하는 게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명확하게 얘기하는 거죠. 첫 번째는 너가 자료조사를 충분히 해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너가 이걸 기한 내에 끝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있어.
음.
그래서 내 일에도 좀 차질이 생기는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걸 통해서 뭔가 시너지를 내야 한다면 이렇게 행동을 좀 바꿔줄래? 라고 이야기를 한다거나, 너한테 기대하는 모습이 어떤 거야? 라고 한다거나 라는 부분들로 서로 면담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과적인 부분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S급 플레이어들은 술 먹는다고 그래요, 잠시의 관계는 좋아질 수 있겠지만 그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라는 걸 또 명확히 알고 있으시기도 하고요.
네. 딱 이게 인터뷰 끝난 다음에 아, 대인관계 역량에서의 행동, 액션 지표로는 어떻게 좀 정리가 되는 건가요?
네. 술 먹는 행동이 나쁜 건가요?
아니죠.
<laughs> 좋은 거잖아요.
어, 좋은 거예요.
아, 저도 좀 좋아합니다.
예. <laughs>
<laughs> 우리가 갈등이 생겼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행동은 일. 술을 먹는다. 이. 그냥 내비둔다. 삼. 참아본다. 사. 일단 만나서 명확하게 서로의 합의점을 찾는다. 뭐 더 넘어서서 오. 아, 시너지를 위해서 조직의 목표를 생각하고 지금 시간상의 우선순위를 선정한 후에 뭐 이렇게 쭉 뭔가가 나오겠죠. 우리가 행동 지표라는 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S급들은 주로 이렇게 행동을 하는구나라고 정의를 내리고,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음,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라는 게 승진평가에 쓰이기도 하고요. 이게 채용으로 내려오기도 하죠.
음. 자, 우리가 대인관계 하면 다른 사람들과 그냥 좋게 좋게 지내는 것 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어, 이 역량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그 대인관계에서 내가 하는 행동들이 조금 다르게도 또 비춰질 수도 있는 거겠네요.
네. 대인관계 어떠세요?
갑자기 당황스러운데요. 전 전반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네, 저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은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는 건 대인관계 역량이라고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음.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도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대인관계 역량이 좋은 거죠.
그럼 잠깐 고민하게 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이거 자소서에 은근히 많이 물어봐요.
그쵸. 이거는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봐요. 싫어하는 사람이랑 일해본 경험 있으세요?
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이걸 도대체 왜 물어보는 거야? 라고 고민을 잠깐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아마 취업을 하면 회사의 상사들은 다 싫어질 거예요. <laughs> 우리는 대인관계가 늘 좋을 수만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 내에서는 당연히 내 케이피아이도 다르고 저 사람이 달성해야 하는 케이피아이가 다르기 때문에 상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네.
그 안에서 싫어하는 사람과 얼마나 잘 관계를 맺어가면서 일을 하느냐 때문에 자꾸 물어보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회사마다 직무마다 이제 역량 모델을 딱 정리를 했어요. 그럼 그거를 이제 우리는 지금 채용에 쓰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그걸 또 어디에다 활용을 하나요, 회사들은?
저희가 S급 플레이어와 C급 플레이어를 주로 언제 나눌까요? 승진. 승진할 때 많이 쓰여집니다.
그 직장인들은 이 역량평가랑은 벗어날래 벗어날 수 없네요, 계속.
채용에서부터 쭉 쫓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계속해서 평가를 받고 또 그것서 부족하면 또 그거 교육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부족하면 역량교육이라고 해서 <laughs> 또 받으셔야 합니다.
네.
재밌고 무섭고 여러 가지 되게 복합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역량교육 한 번, 두 번 받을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세 번이 되고 네 번이 되면 자타공인 저성과자가 <laughs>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스트레스이기도 하지만 챌린지 부분들이 있죠.
네네. 네네. 어우, 되게 좋은 표현이네요. 그러면 역량이라는 걸 이렇게 컨설팅도 하고 실제 회사에서 너무나 반영을 많이 하고 있고 취준생들이 바로 적용하기 조금 힘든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개발하신 게 있다면서요?
취준생들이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이 뭔지를 명확하게 좀 보여주는 저희가 진단검사를 좀 개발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대부분 어려워요. 어려워서 저도 그 역량을 확인하는 툴로 이제 외국 거를 쓰기 있거든요. 외국 거 쓰고 제가 만든 좀 간이로 되어 있는 것도 쓰기도 하는데, 그러면 피케이 진단검사는 장점 딱 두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검사 정말 많이 해요.
음.
<laughs> 엠비티아이, 디스크, 에니어그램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이런 검사들은 성향 검사예요. 내가 외향형이야, 내향형이야, 뭐 이런 검사라고 한다면 역량 검사는 일을 할 수 있는 힘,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어떻게 일을 해서 성과를 내겠습니다 라는 걸 검사한다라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역량을 단어로 보면 어려워요.
음.
보셔서 아실 거예요. <laughs> 역량이라는 거, 어, 유연성, 유연성이 뭐지?
설명을 한참 해줘야 돼요.
라고 고민하실 수 있는데, 이 유연성이 행동으로는 어떻게 보여집니다 라고 문장으로 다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음. 그럼 내 경험 중에서 찾아내기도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유연성을 표현하기 위한 경험들은 이런 거다, 이런 행동들이다. 그럼 그걸 그냥 찾아내서 자소서나 면접에서 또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역량 기반의 강점 검사이기 때문에 내가 아, 이런 경험에 이런 역량을 녹이면 되겠구나 라는 아이디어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런 취업 시장에서 본인을 어필하는 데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그럼 또 추가적으로 장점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추가적으로는 예시가 많아요. 역량을 한 문장으로 풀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 역량인 사람들은 자기소개서에서 이런 문구들이 나와야 되고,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저도 보면서 그게 좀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자소서 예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취준생 입장에서 뭐가 제일 고민이지?
음,
이 사람들은 왜 많은 검사들을 할까를 고민했어요. 취준생한테 제일 고민이 이거예요. 첫 줄을 뭘로 써야 되지? 첫 단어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사실 첫 문장 쓰면 그 다음에 쭉 쓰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을 해주고자 자소서에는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라는 예시들을 좀 많이 넣어놨죠.
네네. 근데 보면서 저는 뭐 직업병이라 그런지 그래서 좀 첨삭도 좀 해주고 싶고.
첨삭을 해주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정말 수천 개의 자소서를 다 모아서 이런 역량에는 이런 경험, 이런 역량에는 이런 행동들을 다 분류를 했거든요.
음,
근데 이걸 너무 이렇게 depth 있게 깊이 있게 가버리면 어, 나는 이런 경험이 없는데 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네. 아, 그렇네.
고정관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생각의 폭을 좀 넓히고자 좀 경험 기반이 아니라 좀 일반론적인 예시들을 넣어놨어요.
아, 그럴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절대 여러분 복붙하면 안 돼요.
어, 큰일 나요. 어떻게 보면 이 일반적인 예시들을 가지고 본인 경험을 녹이세요라는 거예요. 좀 본인 경험을 녹여서 좀 풍부하고 내 역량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자소서를 쓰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자소서 예시, 그 행동, 그 다음에 자소서 예시까지 있어서 그 역량, 자신을 대변하는 그 역량 단어가 어떤 걸 의미하고 어떤 경험에 반영되면 좋을지까지 이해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얘기 많이 했는데 그래서 개발하신 분으로서 아무래도 좀 아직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네.
어떤 부분을 좀 개선하고 싶으세요?
역량이라는 개념이 쉬운 개념은 아니에요.
네네.
저희가 쉽게 풀어 쓰려고 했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진 않으셨을 거예요.
네.
그 워딩 워딩 하나들이 쉽지는 않았어서 저희가 고민하는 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가 첫 번째고요.
맞아요. 음.
두 번째가 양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이 스왑이 저 무슨 피디에프 날라오는데 계속 내렸어요. 계속 일단 처음에 쫙 일단 한 열 페이지까지 잘 읽었거든요.
처음에 의도는 자소서 책 사지 말고 이거 하나로 모든 걸 좀 끝내보자.
아, 피디에프로 책을 주자라는 거였어요?
네, 이걸 조금 더 콤팩트하고 명료하게 만들자라는 거고요.
음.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디테일하게 개개인별로에게 더 자세히 나갈 수 있을까가 고민인 거죠.
아.
근데 이 부분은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꾸준히 고민해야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우, 그래도 되게 진솔하게 그 개선할 방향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피케이 진단 검사는 현재도 되게 완성도가 높게 나와 있지만 향후에는 어떻게 좀 더 발전해 나갈 생각이세요?
계속 이제 뭐 업그레이드나 업데이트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취준생들을 대상으로는 피케이 진단 검사를 받고 난 다음에 컨설팅이라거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취업 특강이라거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쉽게 한다고 해도 이해 안 될 수 있거든요.
네네.
네, 아무리 커스터마이징 한다고 해도 나한테는 안 맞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좁혀져 있는 아니면 좀 더 다양한 서비스에 대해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뭘 하나 주고 가셔야 되거든요.
주려고 왔어요.
<laughs> 자, 어떤 걸로 준비되어 있습니까?
<laughs> 저희가 제이콥의 이름을 넣으면 할인 쿠폰을 무제한으로.
네네. 어, 무제한으로? 기간 없어요?
네, 기간 없고요. 인원 한정 없습니다. 제이콥이니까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꼭 영문으로 제이콥 이름을 써주시면 저희가 할인된 가격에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제공하겠습니다.
<laughs> 몇 퍼센트 할인이에요?
오십 퍼센트. 음, 네네네.
오십 퍼센트. 와. 하단 링크를 통해서 방문해 주시면요, 피케이 진단검사를 바로 할 수 있어요. 거기에 추천인 코드에 제이콥 영어로 해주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 받은 가격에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팀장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취업준비생들에게, 이제 후배들에게 뭐 취업 관련 얘기도 좋고 뭐도 좋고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노력이 헛되지 않을 겁니다. 내가 나를 조금 더 잘 알아야지만 취업시장에서 승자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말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취업을 응원하고 즐거운 취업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는 제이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